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일모터스 윤 팀장입니다. 오늘 그랜저 삼천 씨씨급의 음, 프리미엄 차량이에요. 프리미엄 차량. 네, 시운전 영상을 담고 있는데 차 상태 일단 아주 좋습니다. 하부 상태 아주 좋아요. 그랜저 사실 풀옵션이냐 아니냐 따질 때 around view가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이걸 놓고 좀 많이 따지는 편인데, 예, around view가 추가적으로 장착이 들어갔고, 뭐 모젠 내비부터 해서 예, 옵션 아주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통풍 다 있고요. 그랜저 HG 차량입니다. 너무나도 잘 아시는, 어, 여기 보시면 세로 그릴 들어가 있죠. 이천십삼 년 사월에 최초 등록을 한 그랜저 HG 삼백 프리미엄 등급이에요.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하면 이 윗등급으로는 익스클루시브 등급이 있죠. 예, 풀옵션으로 들어가는 차량인데 프리미엄급만 타셔도 사실상 옵션은, 어, 대표적인 옵션들은 거의 대부분 들어가 있고, 또 이 차량은 자랑이라고 할 게 around view가 추가적으로 탑재가 돼 있습니다. 어, 안타깝지만 파노라마 선루프는 빠졌어요. 요거는 이제, 어, 취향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이제 한 십사만 구천구백, 뭐 십사만, 그러니까 십오만이 조금 안 됐습니다. 그런데 운전 성능 아주 좋아요. 어, 조수석 휀다에 단순 교환이 한 군데 있습니다. 아주 좋은 금액에 판매하고 있어요. 천백삼십만 원, 예, 판매하고 있습니다. 천백삼십만 원 기억해 주시고 외관부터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랜저 HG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예, 세로 그릴로 바뀌었고, 또 이 등급의 특성상, 예, 전조등 에이치아이디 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언뜻 봐도 준수해 보입니다. 예, 편마모진 곳 없이 아주 준수하게 쫙 맨, 맨질맨질하게 달았고, 자, 이쪽에 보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휠 상태 아주 깔끔하죠. 자, 외관 상태 예, 정말 깔끔하고요. 자, 이쪽에 보면 온폭 튀어나온 부분이 카메라죠. 이게 측방 카메라입니다. around view가 다 달려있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 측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네 군데 달려있죠. 뒷타이어는 약 오십 퍼센트, 예, 오십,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예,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고, 어, 저는 그랜저 개인적으로 이 뒤태를 좋아합니다. 뒤태 이렇게 듀얼 머플러에 뒤태 아주 예쁘죠. 에이치지 삼백 되어 있고, 열었을 때 코일 매트는 지금 깔려 있는데 여유분인 것 같아요. 여유분으로 좀 더 있는 것 같고, 속도 제한 스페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걸레는 한 번도 사용 안 하셨네.
예, 전체적인 느낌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전체적인 휠 느낌도 깔끔하고, 음, 몸체 아주 깔끔하죠. 아, 문을 열었더니 메모리 시트가 보이는데 요 버튼은 어디 갔노? 어, 작동은 되는데 요 버튼이, 예, 없네요. 예, 윈도우 스위치, 운전석, 동승석, 어, 오토고요. 예, 접이식 미러. 자, 이렇게 코일 매트가 보이, 보이죠? 아주 깔끔하게 색깔도 예뻐요. 자, 시트 상태, 시트 색상은 블랙이에요. 블랙인데 전반적인 운전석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하고 센터 콘솔, 예, 그리고 조수석 시트까지, 음, 실내 느낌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핸들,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 여기에 보면 드라이브 모드랑 around view까지, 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 시동부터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을 걸었어요. 음, 계기판 보시는 그대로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구천구백사십 킬로미터. 예, 엔진 상태 삼천 씨씨급에 해당하는 엔진이기 때문에 배기음 굉장히 좋습니다. 엔진음. 자, 핸들 상태 쭉 보여드릴게요. 이 그랜저 고질병. 예, 그런데 그래도 나름대로 이 차는 준수해요. 주행거리가 조금 있, 제법 있는 차량인데도 핸들 상태 아주 준수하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느낌을 보셔도 깨끗하죠. 오디오 버튼하고 모젠 내비, 그리고 음, 블루투스 전화 받고 끄고 음성 지원, 그리고 이쪽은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그리고, 어, 트립 컴퓨터 조작 버튼이죠. 그리고 하이패스 이씨엠 일체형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작동을 해보면 이렇게 around view. 예. 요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한번 사용을 맛을 보면 절대 끊을 수 없는 옵션이에요. 활용을 잘 하시면 아주 편리한 기능이 됩니다. 자, 오디오, 예, 보이고요. 어, 내비게이션이나 뭐 목적지 설정 뭐 이런 버튼들 보이고, 밑에 에어컨 공조기가 또 이렇게 보여집니다. 사용하기 아주 편하죠. 자, 유에스비 아이팟 억스, 그리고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 체인지 레버 쪽 내려와 보면, 어, 티씨에스 들어가 있고, 전방 센서 on off, 그리고 열선 통풍, 운전석, 통, 조수석 다 들어가 있죠. 옵션 굉장히 좋, 좋지 않습니까? 앞에 전면도 쓰리엠으로 썬팅을 해 놓으셨고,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이렇게 봐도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보이고, 트립, 음, 그리고 센터 fascia, 대시보드 상태 아주 깔끔. 음. 엄선을 해서 오다 보니까 늘 어떻게 보면 좀 상태 좋은 거를 위주로 갖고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조수석 시트 아주 깔끔하죠. 이쪽은 더 깨끗하죠. 예, 바닥도 그렇고, 여기 바닥 그 코일 매트가 일체형이네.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그냥. 하긴 제 차도 그렇습니다. 예, 근데 색깔 초이스나 이런 걸 잘해서 차가 차 자체 조금 화사해 보이는 느낌도 있어요. 자, 이렇게 전체적인 실내 느낌.
깔끔하고요. 여기에 보면 뭐 열선이랑 오디오 버튼들 보이죠? 그리고 이쪽은 진짜 새거. 항상 펴두셨나봐요. 깔끔한 상태네요. 투채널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보이고요. 에어컨 송풍구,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 아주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탑승을 해서, 해서도 뭐 그랜저 차량이 워낙에 많이 찍어서 아주 넓게, 우선적으로 차를 탔을 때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아주 일단은 좋아요. 좋고 깔끔한 상태고, 시트 관리나 실내, 이 차는 어, 외관도 외관인데 실내 컨디션이 아주 우수합니다. 예, 이제 직접 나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좋은 금액에 아주 좋은 차량 판매하고 있으니까 문의 많이 주세요. 자, 우리나라의 대형 세단, 대표하는 대형 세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랜저 차량이에요. 예전에는 사실상 어, 뭐 이제 기업, 어, 기업 사장님들이나 아니면 뭐, 뭐, 뭐 아주 높은 직책에 계신 분들이 주로 이용하는 차량이었으나, 지금 이 그랜저 에이치지 아니면 그 전 모델 엑스지 모델, 이때부터는 여러, 여러 층의 사랑을 꾸준히 받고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점점 갈수록 젊은 분들도 많이 선호를 하시죠. 그만큼 차가 예뻐지고 좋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예. 자, 어, 너무, 어, 운전 성능이나, 어, 실내, 실외 상태, 삼박자를 고루 갖춘 아주 좋은 차량, 어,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이천십삼 년식에서 비교 한번 해보세요. 천백삼십만 원. 어, 절대 비싼 금액 아닙니다. 예, 아주 좋은 금액에 판매하고 있다는 건 비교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문의 많이 주시고요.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십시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Here with me.